안녕하세요. 해피밀 토이TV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바로 킨더조이 행복한 도시 총괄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킨더조이 행복한 도시 총괄편에는 어떤 토이들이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모두 모두 찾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킨더조이 행복한 도시 시작! 자, 킨더조이 행복한 도시 안에는 어떠한 토이들이 들어 있을까요? 자, 여기 보게 되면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도깨비도 있고 헬리콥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와 오토바이 등이 있는 것 같네요. 자, 코끼리와 또 멋진 비행선도 있는 것 같아요. 오토바이도 있고요. 자, 뒷면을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보라 도깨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옆면도 보고요. 자, 그렇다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킨더조이 행복한 도시에, 우와, 토이를 보니까, 오, 12알이 들어있네요. 12알이. 자, 그러면 각각 6개씩 해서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토이 만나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토이 무작위로 골라서, 자, 맨 끝에 있는 친구를 먼저, 자, 끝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분리하고요. 자, 여기는 초콜릿 먹을 것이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항상 여기에 숟가락이 붙어 있어요. 그죠? 자, 숟가락을 분리해서요. 올려놓고, 그 다음에, 자, 토이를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슨 팽이 같아요. 자, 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파란 색깔 소용돌이 프로펠러, 그리고 초록 색깔 프로펠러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 설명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를 자, 이렇게 보면은, 아하, 팽이 같아요. 팽이. 노란색, 빨간색을 띤 팽이와 또 초록색깔, 파란색깔 방금 우리가 선택한 토이가 나왔네요. 뒷면을 볼까요? 자, 뒷면을 보면, 아하, 결합을 A, 결합을 시키고요. 결합을 시키고, 아하, 그냥 돌리면은, 돌아가는, 손으로 돌리면 돌아가는 팽이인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우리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란 색깔 프로펠러, 초록 색깔 프로펠러를 보면, 자, 이 부분 파란 색깔이 뒷면이 되고요. 그다음에 초록 색깔 보면, 긴 부분을 파란 색깔의 구멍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 끼워주고요.
자, 꽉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모양을 맞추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자, 오, 잘 돌아갑니다. 자, 다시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요. 더 팽팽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빙글빙글 잘 돌아가는 팽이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킨더조이 행복한 도시 첫 번째 토이는 바로 이렇게 태풍 모양의 팽이 만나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두 번째 킨더조이 토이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옆에 있는 친구 나와 주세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랫부분을, 자, 아이고, 자, 이렇게 먹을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네요. 아유, 맛있겠어요. 자, 먹을 것은 옆으로 치우고요. 우리가 만날 토이를, 숟가락도 분리를 합니다. 숟가락 분리하고요. 그 다음에, 자, 장난감 토이를, 자, 열었습니다. 자, 무슨 색깔이 나왔을까요? 연두 색깔, 바퀴가 있네요. 아, 자동차 같아요. 그치요? 자, 자동차가 나왔습니다. 자동차 모양이 나왔네요. 이렇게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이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차체와 끼워주면 되겠지요. 자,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도 있어요. 스티커도 이렇게 있고요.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차체를 아래에 몸체에다 끼워주고요. 각각 본네트와 유리창 뒤에 트렁크 부분을 스티커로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뒷부분도 잠깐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멋진 빨간 스포츠카와 연두색 그린 스포츠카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아랫부분과 또 위에 부분, 자, 이렇게 홈과 홈을 볼록 튀어나온 부분과 구멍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맞게 끼워 주면 되겠지요. 자, 어디 봅시다. 이렇게 해서 윙, 윙, 윙. 좋아요. 스포츠카. 자, 그러면 스티커도 한번 붙여줄까요? 스티커. 스티커를 보게 되면은 앞부분에 부분에 뜨면 스티커가 되죠. 자, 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앞부분에 딱 맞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위쪽 부분도 붙여줍니다. 자, 다음 덩크 뒷부분도 붙여줍니다. 자, 어때요? 멋진 스포츠카가 되었지요. 자, 멋있습니다. 좋아요. 다음 세 번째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친구. 자, 이렇게 해서요. 오, 알아, 진짜. 예. 먹을 거 있는 부분이 먼저 나왔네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요. 이렇게 해서 떼면 되겠지요. 자, 숟가락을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부분을 자, 이건 팔이고요. 이건 몸통. 그리고 이건 뭘까요? 좋아요. 자, 어떤 기구 같은 게 나왔습니다. 자, 어디 한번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우와, 멋진 투구를 쓴 원숭이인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 자, 멋진 투구를 쓴 원숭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다가 발을 먼저 끼워주고, 자, 이렇게 그리고 투구를 끼워줍니다. 끼워줍니다. 와우, 멋지네. 어우, 어우, 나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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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똘망똘망한 눈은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멋진 갑옷을 입었잖니. 어우, 그 답답해요. 답답해. 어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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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우. 어우, 해피밀 토이TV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어우, 저 몽키, 몽키. 어우, 킨더 몽키. 여기 눈 보인다. 여기 눈 보인다. 간신히 여기 옆에 눈에 보여요. 눈 보이죠?
어쨌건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몽키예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웠어요. 반가우면 아시죠? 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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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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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 아, 좋아요. 그런데 이건 또 뭐죠? 아하, 여기 매달려서 운동을 하는가 봐요. 자, 이렇게 팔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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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실. 자, 이렇게 덩실. 어우, 해피밀 토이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저 이렇게 매일같이 운동을 한다고요. 우리 해피밀 토이TV 친구들도 저처럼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해야지 건강하고 튼튼한 어린이가 된단 말이에요. 저처럼 열심히 이렇게 운동을 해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그럼 나는 가볼게요. 아, 그리고요. 자, 이렇게 몽키 친구는 받침대를 이렇게 킨더조이 캡슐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줌으로써 미끄럼틀처럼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해주면 바로 자, 이렇게 몽키의 미끄럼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미끄럼틀, 휘, 휘, 휘. 자, 이렇게 미끄럼틀이 완성이 됐습니다. 몽키 좋아요. 세 번째 친구가 완성이 되었고요. 자, 네 번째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윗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해줍니다. 으아! 흐르차차, 껍질가 따로 빨간 색깔 뭐가 나왔습니다. 자, 숟가락을 분리를 하고요. 숟가락을 분리를 하고요. 지금 뭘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나와 주세요. 설명서. 짜잔. 아니, 이것은 바로 이야, 하늘을 날다가 또 바다 위를 갈 수 있는 수륙 양용, 에다가 공중 수륙 양용에다가 로봇까지 되는 트랜스포머가 되겠네요. 자, 트랜스포머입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빨간 색깔 부분이 로봇의 다리가 되는 거네요. 회색은 바로 로봇의 팔이 되고요. 각각 이렇게 맞춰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빨간 색깔을 뒤로 접어주게 되면 바로 수륙양용 자동차가 되겠네요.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몸통 부분에 회색 팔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끼웠고요. 그 다음에 로봇이 되려면 팔이 되니까 살짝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짱, 짱. 자, 팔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다리를 끼워줍니다. 다리를 끼워주는데요. 요게 바로 왼쪽 다리가 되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다음에 왼쪽 다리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끼워주세요. 짱, 짱.
Wow. Oh, I am Transformer. Transformer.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트랜스포머 수륙 양용, 수륙 양용이에요. 우리 해피밀 토이TV 친구들 만나서 정말로 반가워요. 자, 반가우면 구독과 좋아요를 쿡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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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1, 2, 1, 2, 3, 4, 1, 2, 3, 4, 1, 2, 3, 4. 와우, 좋아요.
자, 그러면 변신을 해보도록 합니다. 수륙 양용 변신. 얼굴 가리고.
와우, 멋진 트랜스포머 바로 수륙 양용을 만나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친구 만나보겠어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요. 아하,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가운데 부분을 열어주세요. 자, 숟가락을 제거하고요. 숟가락을 제거하고요. 몽키 친구, 수륙양용 친구, 그린 스포츠카, 그 다음에 파란색, 초록색 팽이 만나보았고요. 자, 다음 다섯 번째 만날 친구는 과연 누가 될까요? 자, 뚜껑을 개봉해 주세요. 자, 자, 짠, 짠, 검정 색깔, 검정 색깔, 자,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뭔가요? 트랜스포머 비행기가 되겠네요. 트랜스포머. 자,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주를 마음껏 날아다니는 트랜스포머 로봇이 되겠습니다. 다리와 날개에 달린 팔, 그리고 앞부분에 아하, 자, 바로 요 로봇이네요. 요 로봇 노란 다리, 노란 다리, 요 로봇이군요. 노란 다리와 연두색 몸체, 그 다음에 몸체는 바로 요 꽃게, 초록색깔 꽃게 부분이 되네요. 자, 그렇다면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부분이 있고요. 네, 꽃게 부분에 아래쪽에 이렇게 다리
끼워주고, 자, 그 다음에 앞부분에 자, 이렇게 세, 부분을 끼워주고, 그 다음에 날개와 팔 부분, 이 부분 왼쪽, 왼쪽, 끼워주자. 아, 좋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왼쪽 팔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 안녕. 자, 저는 트랜스포머 우주를 날아다니는 로봇입니다. 자, 이렇게 저벅저벅 하고요. One, two, one, two straight도 날릴 수 있고요. 날개를 통해서 날아갈 수도 있어요. 해피밀 토이TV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가우면 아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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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시죠? 반가우면 눌러요. 눌러요. 알겠죠? 빵빵 눌러요. 빵빵 빵빵 눌러요. 반가웠어요. 팡팡 팡팡 야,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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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팡팡 로봇 다섯 번째 친구까지 만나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여섯 번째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만날 친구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이렇게 분리하고요. 숟가락도 분리합니다. 다음에요. 다음에 자, 분리를. 아하, 주유소에서 많이 보는 거. 오, 주유소, 주유 로봇이에요. 주유 로봇. 아하, 주유 로봇이군요. 자, 그럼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서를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물을 칠해서, 물을 붓펜에 칠해서 이렇게 색종이 물감을 바른 다음에 그림도 그릴 수 있고요. 글씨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주유소 주유로봇. 지난번에 우리 소화전 붓도 만나보았지요. 자, 그러면 한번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부분에 붙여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여기 앞부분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앞부분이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미터기네요.
미터기 부분을 이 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자, 아래부분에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었습니다. 멋지네요. 자, 소화전 붓은요, 이렇게 물감 종이에 물을 묻힌 다음에, 아이고, 자, 이렇게 발라서요. 이렇게 발라서요. 글씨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흐리네요. 핑크색이라서. 해. 네, 연두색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해피. 이렇게 글씨도 쓸 수가 있었답니다. 자, 어떠셨나요? 우리 해피밀 토이TV 친구들. 킨더조이 행복한 도시, 행복한 도시 토이 친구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이렇게 1부를 마치고 2부에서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안녕. 우우 안녕. 우우우 안녕.